Hello and welcome back to 영어의 터전. 안녕하세요. 네, R과 L을 정리하면서 가장 난이도가 높은 후반에 나오는 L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 우리를 맞이하는 단어는 바로 전자우편이라는 이메일입니다. 네, 이메일, 우리 우편이라는 단어가 메일인데요. 영어, 그러니까 우리말화된 발음으로 메일, 메일을 주고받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소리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우리말과 다른 소리가 나는 이유는 이 기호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m에다가 A의 L, 오늘 배우는 이걸 연결하면 우편이란 단어를 만들어내요. 그런데 이 가운데 있는 A, 앞으로 모음에서 자주 만나게 되는 이 이중모음은 두 개의 글자지만 끊을 수가 없어서 하나의 모음 취급을 해요. 즉 모음의 개수가 음절의 개수다라는 그런 조건을 따졌을 때 이 단어는 이음절일 수가 없는, 이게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아무리 글자가 두 개여도 끊을 수가 없기, 나눠지지 않는 하나의 모음이라고 취급되기 때문에 일음절어예요. 그 소리가 매일 이렇게 분절되지 않고요. A를 넣은 mail이 됩니다. 네, 그러면 electronic 앞에 전자의라는 말을 넣어서 email이 가능한데요. email 끝에 소리가 왜 내가 알고 있던 이메일과 다르냐면 L이 여기 잇몸을 시작하는 곳을 밀고 처음 나오는 L은 시작하죠. 예를 들어 lion 이렇게 힘있게. 근데 뒤에 나오는 말은 힘을 줄 수는 없어요. 왜냐면 끝이기 때문에 그냥 끝에 딱 머물고 끝내요. 이렇게 mail 이렇게 끝났죠. 자, 거울 보면서 매일이 아니라 mail, 이메일과 다른 email, email 끝에 딱 머물고 끝내요. email, email. 네, 이렇게 돼요. Did you send me an email? 너 나한테 메일 보냈니? 이메일 보냈니? Did you send me an email? Email 끝이 이렇게 나는 거예요. Did you send me an email? 이게 아니라 email, email. 네, 또 이제 연습할 단어로 우리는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nail입니다. 대표적으로 손톱, 발톱 할 때 나오는 친구죠. 손가락에 있으니까 fingernail, 손톱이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실 수 있고요. 발가락에 있으니까 toenail, 발가락이라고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고요. 어쨌든 손발톱에 나오는 저 nail, 우리 못, 못을 치다 할 때 그 못 있죠. 뾰족한 그 못도 nail이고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는 우리 네일샵의 그 거리에 있으면 손톱 이렇게 꾸며주니까 우리 네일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날 거예요. 손톱으로서의 nail.
우리말로는 내일, 내일이라고 말하지만 영어에 있어서만큼은 바로 소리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기호를 보시면 이해가 훨씬 더 잘 되시죠? 느 소리에다가 A를 넣고 l로 마무리하게 되면요. 바로 A가 이어지는 소리이기 때문에 내일 이렇게 되지 않고요. A이어서 nail 이렇게 되죠. nail. 거기 머물고 끝내요. nail, nail. 목적지 다 왔죠. L, 혀끝이 목적지가 L 자리에 잇몸이 시작하는 곳 nail. 이렇게 연습하세요. 거울 보시면서. 네, 그러면 못도 말하실 수 있고 그렇죠. 손발톱도 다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이 단어는 어떤 단어일까요? 바로 네, 꼬리라는 단어인데요. tail 이렇게 읽혀지지 않고요. 네, 이제 우리는 글자를 보면 훨씬 더 잘 기호도 눈으로 볼 수 있는 이 tail을 보면 훨씬 더 잘 발음하실 수 있습니다. A를 넣어서 tail 이렇게 분절하지 않는 이어지는 소리 한 덩어리 이름절어 tail를 소리내 보세요. tail. 네. 트 사운드는 그 잇몸을 그 우둘두둘한 그러니까 잇 그러니까 혀면을 임, 우둘두둘한 그, 이, 그 잇몸에다 갖다 대는 거죠. 트. 입, 상아질에 닿지 않아요. 그래서 태도 할 때처럼 우리말의 티읕이 우리말로 하던 텐트 할 때처럼 혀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안에서 이루어져요. 그래서 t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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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il 이거랑 너무 달라요. tail, tail. 네, 꼭 연습하시고 계시죠, 지금요. 네, 그럼 너무 잘하고 계신 겁니다. 좋은 발음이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네, 이거는 바로 식사라는 이야기인데요. 발음이 meal 이렇게 돼요. 또 우리 눈으로 한번 봅시다, 소리를. 눈으로 봅시다, 소리를. 바로 그게 phonetic symbols이고요. 오늘 배운 L 사운드 맨 마지막에 넣어서 L, meal, meal. 우리 밀키트 이런 거 있죠. 다 만들어져서 조리만 하면 되는 거. 그 meal이 바로 식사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meal, meal 이렇게 meal. 네, 잘하고 계신 거죠. 이렇게 연습하면요. 다, 다 가져가실 수 있어요. 지금, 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발음 다 내 것으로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그 열정이시면요. 네, 껍질을 벗기다라는 이 단어 바로 peel입니다. peel. 그래서 감자 깎는 이거 peeler라고 하죠. 그죠? peel, peel 이렇게 얘기합니다. peel. 영어로 얘기할 때만큼은요. 그냥 필필이 아니라 이거는 peel 이렇게 소리 날 수밖에 없는 것은 프에다가 이 소리를 내고 오래 웃어주고 l로 마무리하라는 이 기호 그대로 이 약속 그대로 peel, peel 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네, peel 네, 이렇게.
마셔요, 하루에 우유를. 자, 이거는 우리말로는 우리말화된 영어는 밀크 이렇게 되잖아요. 밀크. 그렇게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소리의 기호를 보시면 무에다가 이, 그러니까 미에다가 밀, 밀, 밀 여기다가 밀 이거는 이제 오래 하는 건 아니라 똑같아요. 얘랑 얘랑이 우연히 똑같은데 네, 제 이름이네요. 얘랑 그러니까 그냥 milk 이렇게 돼요. milk, milk, milk. 그냥 밀크 이러면은요 소통이 안 되거든요. mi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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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nking milk. 우유를 마시는 거 drinking milk. 네, milk, milk. A glass of milk. 우유 한 잔, milk, milk. 크, 으 넣으시면 안 됩니다. 크는 우리 안울림 소리, 소리잖아요. 안울림 소리라 크 바람만 빼는 거 배우셨으니까 milk, milk 이렇게 내지 밀크 이제 잊어주시는 겁니다. milk, milk 이렇게요. 이 배운 모든 것 중에 식사라는 단어가 대표로 문장 속에 나왔네요. 네, enjoy your meal. 네, 바로 식사 맛있게 하세요 라는 영어인데요. 자주 쓰이겠죠, 일상생활에. 자, enjoy는 즐기, 즐기, 즐기세요 라는 명령문의 동사 원형이에요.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거 바로 명령문이거든요. 그리고 당신의 라는 소유격 넣어서 명사, 식사라는 걸 넣어 your meal, 당신의 식사를, 자, 이 목적어를 enjoy, 즐기세요 라는 동사 나온 겁니다. 어, 주어 동사 있어야 된다던데 도대체 주어는 뭡니까? 명령문의 주어는 바라보는 당신입니다. 그래서 you가 생략됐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해볼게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는 영어로 enjoy your meal. One more time. Enjoy your meal. 이제 enjoy your meal 이게 아니라 meal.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Enjoy your meal. 네, 이렇게 됩니다. 네, 오늘 익히신 거는요. milk 이렇게 읽는 거. 또 하나 peel, 네, 껍질을 깎다, 껍질 이렇게 벗기는 거, 깎는 거 다. 네, 그리고 meal, 식사라는 거. 그리고 꼬리 tail. 네, 거울 보면서 모든 걸 진행하시는 거예요. 손톱에 나오는 nail, nail. 그리고 바로 오늘 처음 만났었던 전자우편 email, email. 네, 거울 속에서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발음을 연습하시는 뭐랑 같이? 그렇죠. mirror. 거울이 항상 필요합니다. 네, 이메일. 여러분 재미있는 연습 속에서 정말 올바르고 자신 있는 발음 익혀가시길 바라겠습니다. Thank you for joining me, everyone. Bye bye. 이예랑이었습니다.